와, 센 거 봐라. 와, 뭐야? 눈에서 레이저빔 나가는데요? 칭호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거든. 병사 월급 정도. 세 개다. 어? 어? 어... 꼬꼬꼬? 그러니까 참을 수가 없는데? 목탄 가겠습니다. 야생은 깡 공격력이 중요한 애들이기 때문에 구구 집어주고 이렇게 가겠습니다. 부적금화까지 깔끔. 근데 예리한 이빨은 좋은데? 부적금화는 그런데 오히려 예리한 이빨이 낫지 않아? 예리한 이빨 가겠습니다. 일단 얘한테 넣어놓을게요. 어차피 시너지 없으니까, 어차피 시너, 시너지가 없어서 일단 돈이라도 먹게끔. 잘 줬죠? 잠깐 쓰다 버려. 어, 쓰다 버리는 거지. 두 마리 안 팝니다. 노말 시너지라. 다음 턴에 노말 삼 노말 들어갈 거예요. 상상만 하세요. 상상만. 이거 그냥 레트라 줄까? 아, 그냥 줘야겠다. 참지 못하겠어 이건. 아, 얘가 지금 제일 세가지고 그냥 넣어주고 그냥 가져가. 나중에 팔 때 파는데 일단은 돈을 벌, 벌어야겠어. 못 참겠어. 와, 쉘곤 씨. 공격력 삼십삼 미쳤다. 힘멋디. 나 돈 왜 이렇게 많아? 엎칠까? 아니야, 근데 여기 이성작 좀 하고 가야 돼. 저 이코 야성, 야생이 좀 많아서 구구 빼고 여기 이렇게 낼 거야. 야생이 하나네. 왼쪽으로 돌게요. 야생 들어갔으니까 노말 들어갑니다. 오케이. 캥가 오히려 좋아요. 노말 야생 캥가. 이템 지금 캥가 넣어주자. 레트라 버리자. 레트라 버릴래. 이거 넣고 이렇게 넣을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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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니? 지금 한시가 급한데 지금 뭐해? 야, 원펀맨이야? 원펀맨이죠? 뭐야 이거? 두 대 치니까 죽어버리네. 원숭이 나오면 깨비드릴 좀. 어? 야, 뭐야, 무슨 일이야 이거. 목탄 먹어주겠습니다. 고래왕 버려줄 거고요. 이렇게 해주고 만키 바로 그냥 들어가 버려. 다음 턴에 들어갈, 어차피 삼노말 시너지 되네.
팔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증가야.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더 높아. 이십보단 낫지. 전체가 오르는 건데 야생은. 롱스톤 뭐야? 아, 뽑고 싶다 롱스톤. 망키한테 이거 넣어줄까? 화염구슬까지? 화염구슬에 에나비꼬리까지 망키 넣어주면은 미친 거 아님? 어떻게 생각해요? 아니, 굳이 굳이 기덩 하나 넣어주고 하면 어차피 깨어나면은 또 죽어야 되니까 화염구슬 좋겠는데? 망키? 나쁘지 않겠는데? 센 거 봐라. 아, 그지 같은 놈 이거 돈 다 먹었네. 많이 먹었다 돈. 안멍이는 좋아요. 안멍이는 좋고 여기까지만 하자. 공속 올려주자. 요거 이렇게 그라시데아꽃 화염구슬 시너지 이거 코코리는 나중에 그 땅 때문에 넣어줘야 된다며. 그래서 코코리는 쓸 거고. 음... 야, 얘 세다. 동크로. 방어보소 팔이야. 야, 이건 내가 이겼으면 좋겠다. 가라치. 좋습니다. 일단 요렇게 가자. 요렇게. 야, 보르그 공격력 오십육 뭐야? 거의 돌맹인데 저거 던지는 게? 돌을 던지고 있네? 미쳤어. 다시 살아나죠? 또 던져야지 돌. 그렇지. 야, 보르그 보르그 나이스. 노멀 때문에 넣는 거긴 해서. 여기서 하트 나와주고 그라데시아 꽃 만들어주면은 베스트고요. 만약에 안 된다 치면은 예리한 이빨을 넣어서 그냥 깡딜 올려주겠습니다. 망키한테. 야, 보르그 세거든. 미쳤다. 야, 캥가보다 더 센 느낌임 보르그. 버려.
안 죽을 것 같은데. 이거 뽑는 거 맞나? 두두? 두두 뽑아요? 노말인데 뽑아야지. 음, 노말인데 뽑긴 해야지. 야, 뭐 이렇게 많이 떴어? 뻘개 뻘개. 이거 둘 중 하나 들어가야 돼. 무조건 들어가야 돼. 이건 들어가야 돼. 인간적으로 들어갑니다. 트위쿤이야? 아, 맛이 없네. 네루미 빼야겠죠? 야, 뭐야 이어로. 부럽다. 부러워요 이어로. 부럽습니다. 찢어 찢어. 야, 왜 이렇게 안 죽어? 아, 먹고 커버렸네 이거. 이렇게 줘야겠다. 얘는 앞에서 죽어야 되는데 아이고 성원숭 잘못했네요. 예비. 성원숭 앞에서 죽어줬어야 되는데 잘못했다. 죽어 죽어. 성원숭 나이스. 마지막에 죽었죠. 성원숭 딜량 일 등. 공격력 구십삼. 지금 구십삼인데 이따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 지금 공격력 구십삼이에요 성원숭. 뭐야 이거. 불비. 야, 공격력 이십육인데 사야지. 못 참지 이거는. 그라이나 버릴게요. 이거 두두를 버릴까? 직구리 좋고 두두가 공격력이 제일 낮으니까 두두 버리겠습니다. 배템보승이랑 두두 버릴게요. 방어패드? 방어패드 필요하긴 할 수도 있겠는데? 여기 때문에? 여기가 쉴드가 좀 있지 않나 그래도? 요런 거? 요런 거 깔 때 좋을 것 같은데? 진화시켜야겠다. 배템보승 버릴 거니까, 쓰다 버릴 거니까 일단은 템 넣어주겠습니다. 근데 성원숭 몇 번 죽었는지 모르겠네. 미쳤다리. 여기서는 숨결의 부적 가져가자. 야, 그만 나와라 좀 너는. 어, 근데 보르지 공격력 세지 않아? 십팔인데? 그, 아, 근데 쓸 게 코리갑 대신밖에 없어서.
아니, 보르지 그만 나오세요 진짜로. 아니, 너무하잖아 보르지. 아, 여기서 reroll 쳤어야 되는데. 아, 바보 같았다. 아니, 두두랑 나오세요. 두두랑 나오라고 이 자식아. 아, 두두 안 나. 아, 괜찮아. 근데 난 다투곰 뽑으려고 한 거라. 뽑아버렸죠. 자, 여기서 구의 스카프 뽑을까요? 뭐 할까요? 근데 둘 다 똑같긴 한데. 예리한 손톱? 오케이. 누가 안 나오는 지역이야. 붉은 달 핏빛 칭호 온. 오케이, 핏빛 칭호 좋습니다. 와, 센 거 봐라. 와, 뭐야? 눈에서 레이저빔 나가는데요? 우리 옛 어? 와, 지렸다. 야, 이번 턴에 진화하는 거였네. 공격력 삼십일 됐네. 보자, 칭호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핏빛이 어디예요? 야, 뭐야 이거 일 퍼센트. 야, 근데 핏빛은 꽤나 많이 뽑았다. 일 퍼센트면 꽤 많이 뽑았네요 사람들.